안녕하세요. 예쁜 집을 꾸며주는 마리입니다. 똑똑한 주부들이 알고 구입하는 그들만의 삶의 지혜. 오늘은 암막 원단의 특징과 방풍 커튼의 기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암막 커튼을 방풍 커튼 혹은 방한 커튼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일까요? 사실이라면 왜 그렇게 알고 있는 걸까? 궁금하시죠? 암막 원단은 3중직 혹은 4중직으로 제직되어 탄탄한 밀도감을 자랑하며 놀랄 만큼 도톰한 두께로 빛이 투과되는 비침 현상도 더욱 업그레이드한 프리미엄급 원단이에요. 암막 커튼의 특징은 앞면과 뒷면 원사에는 컬러가 들어가고 중간에 블랙 원사를 넣어 제직함으로 암막 기능이 되는 암막 커튼 원단이 되는 겁니다. 원단의 쫀쫀함에 따라 중량과 암막률이 좌우되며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암막 커튼은 100% 암막이 아닌 생활 암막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생활 암막은 어느 정도의 빛을 차단하는지 또 궁금하시죠? 생활 암막은 바깥이 낮이구나 하는 정도의 빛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옅은 컬러보다는 진한 컬러로 갈수록 암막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아이보리, 베이지, 라이트 블루 같은 옅은 컬러는 암막률이 50에서 60% 정도이며 진그레이, 네이비, 차콜 같은 진한 컬러는 80에서 90% 이상 빛을 차단해 줍니다. 추운 겨울이니까 방풍, 방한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봐야죠. 방풍이 되는 기능은 창문과 원단 사이 공기층이 형성되어 바깥의 차가운 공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원단이 쫀쫀하고 밀도감이 좋다면 방풍 기능이 더 효과적이겠죠? 그럼 암막 커튼이 방풍 기능이 되는 거네요. 빙고! 암막 커튼은 방풍 커튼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원단이 두껍다고 방풍 기능이 더 잘 되는 거는 아니에요. 두꺼운 거 한 겹보다는 여러 겹을 사용했을 때 기능은 더 효과적입니다. 원단이 공기를 머금고 있으며 공기층이 여러 겹 형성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찬 공기를 여러 번에 걸쳐 막아주기 때문이죠. 한 겹보다는 두 겹 혹은 안감을 넣어 커튼을 한다면 실내 온도를 더 잘 챙겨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답니다. 마리하우스는 작은 삶의 센스로 난방비는 절약하고 라이프 스타일은 up시키는 스마트한 라이프를 지향합니다. 마리하우스와 함께 예쁜 공간 디자인해보아요.